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쉰다섯 살 김정희라고 합니다. 몸이 불편한 남편을 돌보며 살고 있는 평범한 아내이자 엄마입니다. 제 남편은 예순 살. 몇 해 전 큰 병을 앓고 난 뒤로 지금은 늘 침대에 누워만 있습니다. 의식은 있지만 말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손발도 마음처럼 움직이지 못합니다. 하루 종일 눈빛으로만 대화를 주고받습니다. 저는 아침부터 밤까지 남편 곁을 지킵니다. 남편이 숨 쉬는 소리, 약 삼키는 모습, 눈으로 하는 작은 신호. 그 모든 게 저의 하루 일정이 되어버렸습니다. 새벽 네 시. 시계 알람이 울리기 전에 제 몸은 저절로 눈을 뜹니다. 남편이 불편하지는 않은지 숨결은 고른지 확인합니다. 손에 장갑을 끼고 물을 데우고 죽을 끓입니다. 그릇을 들고 침대로 다가가면 남편은 저를 가만히 바라봅니다. 저는 그 눈빛이 두렵기도 하고 또 고맙기도 합니다. 말 한마디 하지 않아도 그 눈빛 하나에 제가 무너졌다가 다시 버틸 힘을 얻곤 합니다. 하지만 솔직하게 말할게요. 가끔은 너무 무겁습니다. 간병인인지 아내인지 제 자신이 헷갈릴 때가 많습니다. 거울을 보면 그 안의 여자는 이미 오래전 잊혀진 것 같아요. 며칠 전 요양센터에서 전화를 받았습니다.
이번 주부터 새로운 방문 요양 선생님이 갈 겁니다.
저는 대수롭지 않게 들었죠. 그런데 마지막에 들려온 말에 제 손이 잠깐 멈췄습니다.
이번엔 남자 선생님이 갑니다.
남편 말고 제 집에 다른 남자가 들어오는 건 정말 처음이었습니다. 괜히 가슴이 덜컥 내려앉고 이상하게 긴장이 됐습니다. 그날 아침 시계를 보며 손에 땀이 났습니다. 아홉 시 오십 분, 약속보다 조금 빠른 시간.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문을 열자 단정한 차림의 낯선 남자가 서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이서준이라고 합니다.
그가 제 집에 발을 들여놓는 순간 공기의 결이 달라지는 걸 느꼈습니다. 남편의 침대 곁으로 다가간 그는 능숙하게 몸을 살폈습니다. 어깨를 조심스럽게 받치고 침대 높이를 조절하고 체위를 바꿔주었습니다. 남편의 얼굴이 순간 편안해졌고 저는 놀라움과 안도감을 동시에 느꼈습니다. 그는 작은 팁을 알려주었습니다. 죽을 끓일 때 참기름 한 방울만 먼저 태워 향을 맡게 하라고. 그러면 삼키는 힘이 빨라진다고 했습니다.
또 체위는 조금만 각도를 달리해도 밤 통증이 줄어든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몇 년을 해오던 일이었음에도 몰랐습니다. 오랜만에 배움의 즐거움을 알게 되었네요. 서랍을 정리하다 오래된 오르골을 꺼냈습니다. 아이들이 어릴 때 잠투정할 때마다 돌려주곤 했는데 고장나서 이젠 소리가 안 나요. 그는 조심스레 오르골을 살펴보더니 작은 나사를 돌렸습니다. 곧 멈춰있던 오르골이 다시 소리를 냈습니다. 짧고 서툰 멜로디였지만 그 소리가 거실을 감싸는 순간 저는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마치 멈춰있던 제 마음 한쪽이 함께 돌아가기 시작하는 것 같았거든요. 일을 마치고 돌아가는 길에 그는 메모를 남겼습니다. 남편의 상태, 주의사항, 그리고 맨 아래 작은 글씨.
긴급시 늦은 밤이라도 연락주세요.
저는 그 종이를 손에 쥔 채 남편을 바라보았습니다. 남편의 눈이 제 손에 들린 그 종이를 똑바로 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주 미약한 목소리로 입술을 움직였습니다.
가.
그 한 음절. 가라는 뜻일까요? 가지 말라는 뜻일까요? 저는 온몸이 굳어버렸습니다. 그날 밤 집안은 평소보다 더 조용했습니다. 남편은 평소와 다름없이 누워 있었지만 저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머릿속에 그 낯선 남자의 발걸음, 손길, 오르골 소리가 맴돌았습니다. 그리고 제 손에 쥔 짧은 메모. 늦은 밤이라도 연락주세요. 저는 지금 이 편지를 쓰면서도 혼란스럽습니다. 남편을 향한 책임과 의무, 무게 속에서 살아온 저에게 낯선 한 발자국이 들어온 겁니다. 그 발자국이 저를 어디로 데려갈지 두렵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설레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순간 들려온 두드림.
똑, 똑.
마치 누군가 망설이는 듯한 리듬. 저는 가슴이 얼어붙었습니다. 저는 도어스코프를 들여다봤습니다. 그곳에는 아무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잠시 후 문 아래로 종이 한 장이 살짝 밀려 들어왔습니다. 조심스럽게 펼쳐보니 그 안에는 낯익은 글씨체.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혹시라도 밤에 불편하면 주저 말고 연락주세요.
서준 씨였습니다. 그 순간 제 심장은 이상하게 안도하면서도 한편으로 더 불편해졌습니다. 밤에 찾아온 그 친절이 왜 이리 큰 파문을 일으키는 걸까요? 그날 이후 저는 휴대폰을 곁에 두고 잠을 청했습니다. 늘 무음으로 해두던 휴대폰을 진동 모드로 바꿔두었습니다.
혹시라도 그가 연락을 해올까, 혹시라도 무슨 일이 생기면 제가 연락을 하게 될까. 제 손끝은 하루에도 몇 번씩 그 메모를 만지작거렸습니다. 남편이 잠든 사이 저는 혼잣말처럼 메모를 읽었습니다. 늦은 밤이라도 연락주세요. 며칠 뒤 서준 씨는 다시 집을 방문했습니다. 그는 평소와 다름없이 남편을 살펴주었고 침대 높이를 조정하고 자세를 바꿔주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날따라 그의 손길 하나하나가 더 또렷하게 눈에 들어왔습니다. 남편을 돌보는 그의 눈빛, 조용히 건네는 말투. 그 모든 것이 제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요즘 잠은 좀 주무세요?
저는 얼떨결에 괜찮다고 말했지만 사실 괜찮지 않았습니다. 밤마다 심장이 두근거려서 잠을 설쳤습니다. 그 두근거림이 남편 때문인지 아니면 그 때문인지 저는 어느새 작은 일에도 그의 눈길을 찾게 되었습니다. 죽을 끓이고 참기름 한 방울을 떨어뜨릴 때, 남편의 목 울대가 미세하게 움직일 때, 남편의 얼굴이 편안해지는 걸 볼 때, 그 모든 순간에 저는 무의식적으로 그에게 잘하고 있나요? 라는 눈빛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는 늘 고개를 끄덕이며 네, 잘하고 계세요 라는 눈빛을 돌려주었습니다. 그 짧은 교감이 저를 살아있게 만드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새벽 한 시 남편은 고르게 숨을 쉬고 있었고 산소 포화도계의 삐소리가 규칙적으로 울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 휴대폰 화면에 서준 씨의 이름이 떠올랐습니다.
저 혹시 불편한 건 없으세요?
그의 목소리는 낮았고 조심스러웠습니다. 저는 얼떨결에 대답했습니다. 괜찮습니다. 남편도 잘 자고 있어요. 그는 한 박자 쉬고 다시 말했습니다.
다행이네요. 그런데 혹시라도 힘드시면 제가 잠깐이라도 가드릴까요?
그 순간 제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밤에 우리 집에 그가 온다고요? 저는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아주 작게 속삭였습니다. 오세요. 십 분쯤 지났을까요? 현관 밖에서 조심스러운 발걸음 소리가 들렸습니다. 초인종 대신 두 번 가볍게 두드리는 소리. 저는 천천히 문을 열었습니다. 어둠 속에서도 단정한 모습의 그가 서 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너무 늦은 시간이죠? 그냥 괜찮으신지 확인하고 싶어서요.
그의 말은 정중했지만 제 안에서는 이미 선을 넘어버린 기분이었습니다. 거실 불빛 아래에서 우리는 작은 소파에 마주 앉았습니다.
남편은 여전히 방 안에 누워 있었고 규칙적인 숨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 숨소리를 배경으로 우리는 낮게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혼자 너무 힘드시죠?
괜찮습니다. 다만 가끔은 제 자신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
사람이 자기 자신을 잃으면 오래 버티기 힘듭니다. 작은 순간이라도 자기만의 시간을 가져야 해요.
그의 말은 단순한 조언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그 순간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이라는 사실에 흔들렸습니다. 남편조차 제 마음을 물어주지 못했는데 그는 제 안의 목소리를 꺼내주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밤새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젊은 시절 이야기, 가족 이야기, 좋아하는 음악과 잊어버린 취미들. 한동안 잊고 있던 정이라는 이름이 다시 제 안에서 깨어나는 듯 했습니다. 그리고 새벽 세 시쯤 남편의 방에서 작은 기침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저는 벌떡 일어나 남편에게 다가갔습니다. 남편은 눈을 떠 저를 똑바로 보았습니다. 그 눈빛은 평소와 다름없었지만 저는 마치 모든 걸 보고 있는 듯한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다시 소파로 돌아왔을 때 서준 씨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제가 너무 오래 있었죠? 이제 가야겠습니다.
그는 현관으로 향했고 저는 뒤따라 나갔습니다. 현관문 앞에서 그는 잠시 멈추더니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음에 또 밤에 불러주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그 말이 내 마음을 어디까지 끌고 갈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날 이후 제 일상은 달라졌습니다. 여전히 아침 네 시에 눈을 뜨고 남편의 숨소리를 확인하고 죽을 끓이고 약을 챙겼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제 안에서는 분명히 다른 리듬이 생겼습니다. 저는 하루에도 몇 번씩 휴대폰을 확인했습니다. 서준 씨가 보내줄지도 모르는 짧은 안부 문자 혹은 전화를 기다렸습니다. 예전에는 휴대폰을 무음으로 두고 살아도 아무 문제가 없었는데 이제는 진동이 울릴 때마다 가슴이 뛰었습니다. 밤이 되면 더 심해졌습니다. 남편이 잠든 조용한 방 그 옆 거실에서 혼자 앉아 있으면 마치 또 한 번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리는 것만 같았습니다. 며칠 뒤 서준 씨는 낮에 다시 집을 방문했습니다. 남편을 돌보는 그의 눈빛은 늘 따뜻했습니다. 그 눈빛이 환자를 위한 것임을 알면서도 저는 자꾸만 그 눈빛이 제게도 겹쳐 보였습니다. 만약 저 눈빛이 나를 향한 것이라면 그런 상상을 하는 제 자신이 무서우면서도 놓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날 그는 제게 물었습니다.
요즘 좀 어떠세요?
저는 잠시 망설이다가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사실은 하루하루가 너무 똑같아서 제 자신이 사라지는 것 같아요. 그는 잠시 제 얼굴을 보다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라지는 게 아니라 잠들어 있는 겁니다. 깨울 수 있어요. 언제든.
그 말은 단순한 위로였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순간 제 안에서 무언가가 흔들렸습니다. 잠들어 있는 나. 깨울 수 있는 나. 그는 내 남편을 살피고 있었지만 동시에 나라는 사람을 살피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날 저녁 남편이 잠든 뒤 저는 참지 못하고 휴대폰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아주 짧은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마웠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그가 답장을 하지 않기를 바라면서도 동시에 답장이 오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몇 분 뒤 화면이 켜졌습니다.
언제든 힘드시면 불러주세요. 낮이어도 밤이어도 괜찮습니다.
짧은 문장이었지만 제 눈에서는 눈물이 흘렀습니다. 남편은 제게 늘 무언가를 바라보기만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제 안부를 물었고 제 마음을 들어주었습니다. 그 단순한 차이가 저를 무너뜨렸습니다. 그날 이후 우리 사이에는 작은 습관이 생겼습니다. 그는 방문 일지를 적을 때 제게 짧은 문장을 덧붙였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죽 향기를 먼저 전하신 거 아주 잘하셨어요. 혼자가 아니라는 거 잊지 마세요.
그 작은 문장들이 제 하루를 버티게 했습니다. 저는 어느새 그 문장들을 모아두고 혼자 다시 읽으며 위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변화도 생겼습니다. 예전에는 남편을 돌보는 일이 단지 의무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서준 씨가 알려준 방법으로 작은 변화를 주자 남편의 표정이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목울대가 향을 먼저 맡고 얼굴이 편안해지고 눈빛이 조금 더 부드러워졌습니다. 그 변화를 보면서 저는 이상하게 기뻤습니다. 남편을 위한 기쁨이었을까요? 아니면 그 변화를 알려준 서준 씨 덕분에 느끼는 기쁨이었을까요? 솔직히 말하자면 두 가지가 함께 섞여 있었습니다. 남편의 상태가 비교적 안정적이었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서준 씨는 방문 일지를 쓰다가 고개를 들어 제게 물었습니다.
약을 받아오셔야 한다 하셨죠? 다녀오세요. 남편분은 제가 보고 있을게요. 왕복 십오 분이면 충분하실 거예요.
남편을 두고 한 번도 밖을 나간 적이 없었습니다. 저는 남편의 눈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눈은 늘 그렇듯 조용했지만 그날따라 저를 밀어내지도 잡아당기지도 않는 듯 보였습니다. 저는 현관에서 신발끈을 묶었습니다. 매일 집안에서 신던 낡은 슬리퍼 대신 오래된 운동화를 꺼내 신었습니다. 문을 여는 순간 낯선 바람이 무릎을 스치고 지나갔습니다. 오랜만에 맡아보는 길가 냄새, 먼지, 풀, 약간의 매연과 빵 굽는 냄새가 한꺼번에 들어왔습니다. 약국까지 가는 길은 의외로 가까웠습니다. 처방전을 건네고 약을 기다리며 의자에 앉아 지나가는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누군가는 다급히, 누군가는 느긋하게, 누군가는 음악을 듣고 있었습니다. 그들을 바라보며 문득 나는 누구였지? 라는 질문이 떠올랐습니다. 아내이자 간병인이기 전에 나. 한때 노래를 좋아했고 밤늦게 돌아오는 버스를 타던 나. 그 질문이 가슴을 두드리고 지나갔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잠깐 길을 돌아 코너의 작은 공원에 서 있었습니다. 벤치에 앉지는 않았습니다. 앉아버리면 더 오래 머무르고 싶어질 것 같아서요. 대신 손목시계를 보고 마음속으로 숫자를 셌습니다. 하나, 둘, 셋. 열다섯. 나는 여전히 시간에 묶여있는 사람이라는 걸 스스로에게 상기시키듯이요. 문을 열자 그가 반겨줍니다.
잘 다녀오셨어요.
그 한마디에 저는 이상하게도 마치 먼 길을 돌아온 사람처럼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벽에 걸린 달력을 보고 다음 방문 일정을 정리했습니다. 그의 글씨는 단정했고 메모란에는 짧은 문장 하나가 덧붙어 있었습니다. 오늘의 외출 잘하셨습니다. 다음에도 십오 분. 숫자 하나가 제게 작은 약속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약속은 곧 균열의 시작이 될 줄 그때는 몰랐습니다. 이틀 뒤 새벽 남편이 갑자기 숨을 가쁘게 몰아쉬었습니다. 알람음이 울렸고 저는 허둥지둥 침대로 달려갔습니다. 체위를 바꾸고 흡인 카테터를 준비하는 사이 휴대폰이 울었습니다.
도와드릴까요?
그의 메시지는 짧았지만 정확했습니다. 그는 팔 분 만에 도착했습니다. 그 팔 분은 제게 한 시간처럼 길었고 남편에게는 두려움의 길이었습니다. 서준 씨는 빠르게 그러나 조심스럽게 필요한 조치를 취했습니다. 남편의 숨이 서서히 안정되었습니다. 그는 저를 보며 고개를 끄덕였고 저는 그제야 주저앉아 크게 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제가 문턱을 넘어 바깥을 밟았던 그 십오 분이 혹시 남편에게서 무언가를 빼앗은 건 아닌지, 그가 오지 않았다면 제가 혼자 해낼 수 있었던 걸까요? 스스로를 다그치는 마음과 그에게 감사하는 마음이 뒤엉켰습니다. 며칠 사이 남편의 밤 호흡은 예민해졌고 저는 조그만 소리에도 벌떡 일어났습니다. 낮에는 멀쩡한 척했지만 밤이 되면 손이 떨렸습니다. 침대 옆에 앉아 남편의 손등을 어루만지며 마음속으로 숫자를 셌습니다. 하나, 둘, 셋. 열다섯. 그 숫자는 이제 외출의 허용치가 아니라 제 불안의 길이가 되었습니다. 그날 오후 딸아이가 집에 들렀습니다.
엄마 얼굴이 많이 상했네. 조금 쉬어.
딸아이의 말에 저는 괜찮다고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 아이의 눈은 제가 모르는 걸 이미 알고 있는 눈처럼 보였습니다. 엄마, 무슨 일이 있었어? 라고 묻지 않았지만 묻고 있는 눈이었습니다. 저녁 무렵 서준 씨가 다시 방문했습니다. 더 많은 도움, 더 많은 시간, 더 깊은 의존. 그의 모든 행동은 제 마음속 경보처럼 울렸습니다. 그날 밤 저는 제 마음속 경보를 떨치기 위해 무리를 했습니다. 잘못된 각도로 남편을 세게 돌렸고 그가 짧게 신음을 냈습니다. 새벽 두 시 저는 결국 전화를 걸었습니다. 죄송해요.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그는 오겠다고 말했고 구 분 뒤 도착했습니다. 그 구 분 동안 저는 바닥에 앉아 울었습니다. 나는 분명히 부탁하는 말을 했지만 마음 한편에서는 오지 말아달라고 빌었습니다. 나를 더 이상 구하지 말아달라고. 왜냐하면 구해질수록 나는 나를 잃어가고 있었으니까요. 그는 와서 필요한 일을 했고 남편의 호흡은 다시 안정되었습니다. 그는 물컵을 건네며 말했습니다. 오늘은 많이 힘드셨죠?
누구라도 이런 날은 있습니다.
그 말이 친절해서 더 아팠습니다. 해가 뜰 때쯤 그는 조심스럽게 제게 물었습니다.
제가 계속 여길 다녀도 괜찮을까요?
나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은 도움인지 그 사람인지 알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질문을 스스로에게 정직하게 묻는 순간 나는 바닥을 보았습니다. 나는 도움을 핑계로 그 사람을 필요로 하고 있었습니다. 아침에 남편이 눈을 떴습니다. 그는 제 손을 아주 미약하게 눌렀습니다. 그리고 아주 느린 발음으로 단어 하나를 만들었습니다.
아.
그 말은 제게 명령처럼 위로처럼 결심처럼 들렸습니다. 저는 그날 오후 요양센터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야간 추가 배정 대신 낮 시간의 교육을 요청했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걸 더 배우고 싶습니다. 도움을 줄이는 대신 배움을 늘리겠다는 선택. 그 선택이 맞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바닥을 딛고 일어서기 위해 뭔가를 바꾸어야 했습니다. 서준 씨에게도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야간 연락은 당분간 줄일게요. 제가 낮에 더 배우겠습니다. 그는 곧 답장을 보냈습니다.
좋은 선택입니다. 필요하면 낮 시간에 함께 복습하시죠.
그의 말에는 섭섭함도 집착도 없었습니다. 그저 환자와 보호자를 향한 태도, 그리고 저를 사람으로 존중하는 거리. 그 거리가 이제는 고맙게 느껴졌습니다. 어느 날 오르골이 다시 멈추었습니다. 이번에는 저 혼자 나사를 조여보았습니다. 처음에는 헛돌았고 두 번째에는 나사가 비뚤어졌습니다. 세 번째 시도에서 멜로디가 조심스레 흘러나왔습니다. 그 소리를 남편의 머리맡으로 옮기면서 저는 속삭였습니다. 여보, 나도 살려낼 수 있어. 남편의 눈꺼풀이 천천히 내려갔다 올라왔습니다. 그 한 번의 깜빡임이 제게는 허락처럼 보였습니다. 현관의 신발장도 정리했습니다. 그 사이에 새로운 운동화를 한 켤레 놓았습니다. 주말마다 이십 분 집 근처만 걷기로 했습니다. 밤은 여전히 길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더 이상 휴대폰을 손에 쥔 채 잠들지 않았습니다. 진동이 울리지 않는 밤을 견디는 법을 배웠습니다. 새벽 네 시에 눈을 뜨는 일은 여전히 같습니다. 하지만 제 손의 온도는 달라졌습니다. 두려움과 의존으로 얼었던 손이 지금은 배운 것을 기억하는 손이 되었습니다. 오르골은 아직도 가끔 멈춥니다. 그럴 때 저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나사 하나를 천천히 돌립니다. 멜로디가 다시 흐르면 저는 그 소리를 남편의 귀 가까이에 놓습니다. 그의 눈꺼풀이 내려갔다 올라오면 저는 속으로 대답합니다. 응. 나도. 살아. 주말에 이십 분은 지켜지고 있습니다. 거리의 바람을 기억하고 돌아오면 남편의 손등을 잡고 그 바람을 이야기합니다. 오늘은 빵 냄새가 났어. 라일락도 조금. 그는 눈으로 대답합니다. 서준 씨와는 필요한 메시지를 주고받습니다. 짧고 정확한 문장들.
오늘도 잘하셨어요. 다음번에는 베개 높이 일 센티미터만 더.
감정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다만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의존이었을 때의 이름 대신 배움과 감사라는 이름으로. 저는 이제 제 이름을 다시 부릅니다. 아내이자 엄마이자 간병인이면서도 여전히 한 사람인 제 이름을요. 마지막으로 남편이 어느 날 새벽에 제 손을 아주 미약하게 눌렀습니다.
사, 라.
그 단어는 완벽하지 않았고 또렷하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아들었습니다. 그가 건넨 건 용서이자 부탁, 이별이 아니라 삶을 함께하자는 또 다른 방식의 약속이었습니다. 오르골을 감아 올리며 저는 속삭였습니다. 우리 같은 집에서 다른 이름으로 살아가자. 같은 창, 같은 바람, 같은 사람들 속에서 우리는 새로운 균형을 배웠습니다. 그 균형이 흔들릴 때마다 다시 배우면 됩니다. 나사 하나를 더 조이듯 멜로디가 멈출 때마다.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부디 각자의 집에서 각자의 이름을 잃지 않기를. 멈춘 마음이 있다면 언젠가 꼭 다시 돌아가기를. 필요한 만큼만 천천히.